포니님 안녕하세요. 아, 지금 이거 무슨 거냐고요? 아, 잘못 얘기했네요. 지금 이거 경매냐고요? 네, 맞아요. 근데 지금 사람이 별로 없어서 경매를 할 수가 없을 것 같은데. 아, 안녕하세요. 아, 이름 말해달라고요? 안녕하세요, 유니콘님. 아, 네, 경매 지금부터 그럼 시작합니다. 아, 포니님 천 원. 오, 유니콘님 만 원. 오, 말님 안녕하세요. 오, 말님 지금 이거 뭐 하는 거냐고요? 지금 이거 경매하고 있어요. 으, 죄송합니다. 아, 근데 왜 이렇게 보여주냐고요? 아, 제가 지금 거치대가 사라져서요. 부자님 안녕하세요. 아, 이거, 오, 부자님 한 방에 십만 원. 어, 이거 뭐야? 감사합니다, 부자님. 오, 포니님 한 방에 백만 원. 오, 부자님 일억. 아, 카운트 세울까요? 일, 이, 삼, 사, 오. 이 액괴 주인공은 바로 부자님이었습니다. 축하합니다, 부자님. 그럼 안녕.